한국 뷰티풀 마인드가 싱가포르에 와서 연주를 했었어요. 그때 참 우리가 많이 감동을 받았죠. 싱가포르에 살고 있는 한국인으로서 우리의 재능을 이제 싱가포르에 있는 현지에 도움이 되고 그런 봉사를 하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서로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서로 의견들을 다 이제 동의해 주시고 다 좋은 뜻이라고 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설립하게 됐습니다.
페이션.
생각난다.
페이션 첫 번째 연주.
아, 제 첫 연주가 얘랑 둘이었어요.
걔 처음 이제 BMMA 생기기 전인데 얘네 둘을 그때 처음 뽑아서 사무엘하고 같이 연주를 하게 했는데,
이렇게 생각난다. 이렇게 보니까.
가슴이 뭉클하다. 우리도 학생을 모집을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오디션을 했는데 페이션하고 사무엘이 첫 번째 학생이 된 거죠.
사무엘은 좀 큰 남자야. 쟤는 정말 피아노하는 걸 좋아했었어, 근데. 그러니까 쟤는 가르치는 게 너무 쉬웠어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애들을 가르치는 게 힘들진 않았어.
맞아.
음,
애가 너무 좋아하니까.
애들이 너무 좋아하고 애들이 너무 열심히고 그냥 막 기뻐하고 그러니까.
음.
저는 2017년부터가 조인한 것 같은데 제일 처음에 합창단을 먼저 시작한 것 같아요. 근데 거의 비슷한 시기에 찔린이 합창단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찔린 피아노 가르치고 합창단 아이들을 계속했죠. 너무 애들이 저를 좋아해 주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게 아이들한테 받은 사랑이 너무 커. 진짜 아이들한테 항상 많은 영감을 받으면서 사랑을 받으면서 그래서 너무 즐거웠어요. 그 시절이 한 3, 4년 되는 것 같은데 제가 2020년까지 이제 미국으로 가기 전까지 애들 계속 했죠. 우리 그때 막 코로나 터져가지고 비디오를 했었어. 합창단을 비디오를 해서 이게 막 버퍼링이 생기잖아요.
합창단, 예.
근데 애들이 나가질 않아. <laughs> 이게 다른 나라에서도 좀 더 생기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한국하고 싱가포르이 이제 계속 협력해서 이렇게 서로 연주도 오고 가고 같이 이제 초청하고 하는 것들을.
지난 4월 싱가포르 뷰티풀 마인드 콘서트에 초대받아 정말 뜻깊은 연주를 하고 왔습니다. 그곳에서 저와 같은 시각장애를 안고 플룻을 연주하는 로렌스를 만나 깊은 공감을 나눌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무대에서 로렌스와 함께 연주를 할 수 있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Performing here in Korea fills us with immense joy and fulfillment. This year is especially meaningful as we are given the opportunity to share the stage with Hanbyul, whom we first met in Singapore. We hope this performance will be a chance to inspire one another and deepen our artistic bond. It is a true pleasure to perform here in Korea alongside Hanbyul.
2013년부터 2019년까지 티안웨이라는 학생 바이올린을 가르쳤어요. 나중에 돌아보니까 아, 내가 봉사라는 것도 내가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그 때가 있는 건데 이제 제가 미국에 가서도 그래서 많이 힘들었지만 그 시간이 되게 그립고 너무 뿌듯하기도 하고 보람된 시간이었던 것 같고, 그걸 통해서 제가 장애 아이들에 대해서 좀 관심도 생기게 된 것 같고 이해도도 좀 더 깊어진 것 같고, 저뿐만 아니라 저희 아이들도 계속 그걸 지켜봐 왔잖아요. 그래서 지금 학교에서도 이렇게 장애인 아이를 대상으로 농구를 가르치고 이런 봉사를 큰아이가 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거부감이 없고 처음 가자마자 너무나 거기서 익숙하게 가르쳤다는 거예요. 그 다른 어머니들이 보시기에. 근데 제가 딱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뷰티풀 마인드 때 계속 저희 집에 티안웨이가 오면서 저희 아이들도 처음엔 막 놀래고 막 돌발 행동을 하니까 아이들도 조금 이렇게 막 움찔하고 이렇게 거부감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아이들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장애 아이들에 대한 그런 마음이 그래도 생긴 거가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I don't want to say it is a miracle. It is the result of endless effort by teachers, parents, supporters, and mostly students.
앞으로도 뮤직 아카데미가 선한 영향력을 가지고 더욱 발전해 나가기를 한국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헌신해 오신 모든 선생님들께 깊은 존경을 표하며 오늘의 주인공인 아카데미 학생들에게도 아낌없는 축하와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I'm wishing BMMA continued success in years ahead, and congratulations again on this incredible milestone.